누가 소개하셨어요?
예, 저 원주에 아는 분이 소개해가지고.
우리 대주님은 선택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2019년도 선택이라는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선택을 잘하라. 결정을 잘 내려라. 나와 타인이 조합을 해서 뭔가를 이루고자 했었나 봐요. 근데 그게 뜻대로 마음대로 그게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가질 않는가 봐. 그래서 선택을 잘하고 결정을 잘 내려라라는 표현 하시는 것 같아요. 나 말고 또 누가 플러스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으셨어요.
음.
가봅시다. 전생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앉아 있는데 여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삥 둘러 앉아 있어요. 나는 이렇게 중심에 앉아 있고요. 중심에 앉아 있고 나를 뭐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나? 추종자? 추종자들이 있는데 뭐 밑에 사람이면 밑에 사람, 뭐 나와 의견을 같이 하는 사람이면 같이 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장사꾼이었구나. 전생에 장사꾼이었대요. 돈 되는 건 다 팔았대요.
아, 전생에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요 이렇게 삥 둘러 있는 사람이 내가 장사꾼의 우두머리였고 이 같이 이렇게 업을 같이 해주는 사람들이었나 봐요.
음. 음.
뭐 옛날엔 전국 방방곡곡에 왜 이렇게 물건들을 이렇게 날라주는 보부상들이 있었잖아요.
네.
그런 뭐 그런 일을 얼마 그런 일을 했어요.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이제 회사를 제가 회사 일이 전국을 상대로 하는 비즈니스라서.
예. 응. 그러니까 전생에, 지금 전생으로 들어간 거예요.
아, 전생에 지금이 아니고. 어,
전생에 이렇게 내가 중심에 이렇게 있었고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따르는 무리들이 있었어요. 전생에 내가 장사꾼이어서 보부상으로서 여러 사람들을 전국 방방곡곡에 이렇게 배치를 해서 물건을 나르는 그런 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뭐 지금 말씀하셨듯이 지금 전생에 그 업을 그대로 끌고 오셨던 거네요. 그죠?
그런
네. 내가 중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모략, 시기, 요 업은 그렇게 길지를 못했네요. 굉장히 이렇게 번성하는 듯 하였으나 모략과 시기로 인해서 그 업이 주저앉았다. 이때 큰 타격을 입었나 봐요. 전생에서 주저앉았기 때문에 큰 아주 손실, 모략과 시기로 인해서 손실을 입었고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흩어져 버렸구나. 이 흩어지는 그런 표현이 나왔습니다. 요 전생의 나이 요거는요, 내 나이 45세까지의 25, 오래 했네.
27년.
네, 25세부터 45세까지 요 일을 하셨대요. 그러니 얼마나 억울해? 오래 이렇게 번성을 하는 듯 하였으나 이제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또 모여있네? 또 모여있어요. 이건 다른 전생입니다. 또 모여있어. 또 모여있는데 모여있는 이 눈빛들이 이때 모여있는 눈빛들과 다른 눈빛들입니다. 이건 뭐 어떻게 요 기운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
이때는 보부상이라는 표현도 나오는데 지금은 내 뜻과 맞지 않는, 내 뜻과 맞지 않는 사업적인 수완은 있으나 내 주변에 있는 요 무리들과의 불협화음이다. 이권다툼, 실속을 차려야 되고 우두머리란 표현이 나왔어요. 우두머리. 여기도 또 마찬가지네. 이번에 전생도요. 여러 곳으로 이렇게 물품을 나릅니다. 또 전생에 계속 뭘 날르네요. 이곳저곳으로요. 근데 항상 나는 여기 중심에 있네요. 근데 중심에 있는데 그 불려지는 호칭이 달라진다? 호칭이? 그럴 수 있겠지 뭐. 요즘에 말하면 과장님, 부장님 하다가 대표님, 회장님 그렇게 불려줄 수 있겠죠. 호칭이 달라지는 거. 전생에도 마찬가지로 호칭이 다르다 그래요. 근데 먼저의 기운과 지금의 기운은 전혀 다른 기운입니다. 두 번째 전생에서는요.
사람이 그럼 전생을 사나요? 지금 제가 지금 사는 것이?
전생에 어떻게 살았는데 많은 윤회를 하는데 지금 이 생의 과거서부터 이 현재까지 미래까지 어떤 기운을 전생에 살았던 어떤 기운을 끌고 와서 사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네. 어,
이 현재의 삶이
말씀하신 게 거의 비슷해서 제가
비슷해요? 전생에 그 기운을 끌고 오신 거예요.
이제 제가 먼저 회사에서 한 28년을 이제 대장 노릇을 했고 이제 뭐 큰 대기업에서 지금도 웬만한 지역에서는 가장 큰 기업이에요.
네. 네, 네.
된 데서 이제 저는 뭐 거기서도 이제 대장 노릇을 해요. 회장 다음에 그런 역할을 하는데 요 회사 제가 완전히 바뀌었죠, 인생이. 그러니까 한번 터닝을 했으니까.
네. 그죠? 이 기운과 지금의 기운이 다른 기운. 두 번째의 기운과 첫 번째의 기운이 다른 기운이다 그랬잖아요.
음,
눈빛들이 다르다 했잖아요.
음.
호칭이 달라졌다 그랬죠.
이렇게 완전히 다르죠. 뭐.
그죠?
그렇죠. 여러 가지 다르죠.
일 자체도 다르고 이 옆에 있는 사람들도 다르죠.
그렇죠. 제가 이제 뭐 이제
기운들이 달라요. 옆에 있는 사람들의 기운이. 전생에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주변에서 나와 뜻을 같이 해서 무리들을 이루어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이게 현재의 기운이겠지. 내 뜻과 맞지 않고 사학적인 수완은 좋으나 무리들과의 불협화음이 생긴다. 이런 표현이 나왔습니다. 손실, 손실? 이해관계? 지금 내 주변에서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이 아니죠.
그렇죠. 다 뭐 공직에 있던 사람들 뭐
음,
이제 저하고 주인하고는 책임을 져야 되는 입장들이고 그 사람들은 뭐랄까?
음, 음,
좀 편하게 일을 하죠. 그냥 자기 일만 하면 되니까.
음. 나와 또 누군가 또 있죠. 요걸 이끌어가는 사람이.
그렇죠. 이제 크게는 회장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두 명 정도는 이제 비슷한 역할은 아니지만 어쨌든 역할을 하고 있죠.
음, 음, 음.
역할을.
뭐를 투자를 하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저는 전문 경영이에요.
전문의에 뭔가를 날라야 된다 그랬잖아.
네. 우리 회사가 이제 한번 유통업을 많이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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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유통업도 하고 뭐 여객선도 하고 뭐 이제 레미콘 팔도 팔고 뭐 이런 사업이 여러 개 있으니까 여러 개 한 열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네. 어, 음, 음, 음. 사업이 그렇게 뭐 많다, 여러 개가 있다면 그러면 투자자가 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투자는 회장이 혼자 투자했고 저는 그 경영만 사실은 조그만 회사였는데
아, 아, 경영만? 네.
몇 년 사이에 이제 몇 배를 키워놓은 거예요.
음,
근데 그러고 나서 저는 이제 금년에 떠나야 되는지 이제 좀 떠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래, 사업적인 수완이 있으나 무리들과의 불협화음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선택을 잘하고 결정을 내려라 했잖아요. 시작부터.
저 이제
2019년도에. 2019년도에.
머무를 거냐 아니면 저간의 사정을 보면 조금 더 해줘야 되고 애들한테 승계 문제 때문에
음, 음,
그렇지 않은 거로 봐서는 연말 좀 정리하고 싶고 아니면은
음, 음, 음,
어쨌든 2, 3년 내에는 떠나겠다는 생각이에요.
2, 3년까지는 못 가시겠는데요?
못해? 어.
2, 3년까지 못 가시는 이유가 우리 대주님은 2019년도에 결정을 내리셔야 돼요.
음, 음. 아, 금년도에.
그나마 2019년도에 그 기운이 벗어나기 전에 결정을 내리셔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크나큰 관재에 휘말린다 그래요.
어, 음. 아, 관제.
예, 이 불협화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불협화음으로 인해서 큰 관재수에 휘말리기 때문에
음,
2019년도가 벗어나기 전에 어떤 결정을 내린다.
음,
어쩔 수 없이 10월 달에,
음.
음력 10월이면 어떤 큰 수의 변화 변수가 있어서요. 나는 10월 달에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다 그러십니다.
아, 그래요. 거의 뭐 생각했던 계획을 여러 번 했는데 여러 번 떠나려고 했는데 못 떠났어요. 근데 이제 떠날 때가 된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또 쉬어.
떠나시면 뭐를 하셔?
이제 뭐 할 생각은 아직 계획은 없어요.
아직 지쳤어요?
예. 너무 지쳐서 좀 쉬고 싶어. 이제
한참 일을 더 하실 수 있는 때잖아. 일이라는 거를 평생 하실 분은 또.
그래서 이제 뭐 아니 새로운 뭐 인연이 나타나 제가 경영을 해줄 수 있는 그래서 이제 뭘 모르겠어요. 저는 월급쟁이만 오래 해가지고 37, 37, 8년 했으니까. 그러니까 사업을 하기엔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대주님이 너무 여리셔요.
음.
어떤 결단력이라는 게 필요한데 그 결단력을 확실하게 못 내려가지고 막 몇 년씩 오래 갈 수밖에 없었던 거 아니야?
음. 아니, 그러니까 내 거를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남의 거는 잘해주는 것 같은데 내가 내 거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결단력이 없기 때문에.
해보려고 하다가 안 했어요.
그게 안 돼요.
완전.
그래서 이 경영주는 어떤 단호한 결단력이 필요한데 우리 대주님 그게 부족해요.
그래서 그냥 그래서 이제 남의 걸 그냥 키워주는 거는 잘하는데 내 거는 잘 안 돼요.
여려요. <laughs> 키워주기만 해.
여러 가지가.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막내가 있는데 막내는 큰 놈은 이제 직장에서 하고 이제 결혼해서 살고 작은 놈은 좀 장사를 시키고 싶거든요.
내 피를 받았다면.
아, 그래서 이제 예?
<laughs> 그지? 내 기운을 받았다면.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장사 수완은 있어요.
그러면은 가를 장사를 시켜서 내가 서포터를 해주면서 같이 가?
근데 그래서 그 녀석을 뭘 시키고 내가 근데 아직 어리고 28인데 아직 시키기는 좀 그래서 난 한 2년 이것저것 해본 다음에 그때쯤 뭘 사업을 시켜야 되나.
응, 응, 응. 31세.
31세.
음.
어,
31세 정도가 되면 우리 대주님이 28세니까 29, 30, 31, 3년이죠?
음,
3년이 벗어나면 우리 대주님은 다시 움직일 수 있는 활기찬 기운이 와요. 왜냐면 올해 2019년도에 정리를 하시게 되면 내년 후년까지는 대주님의 수에서는 이 큰 관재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걸 벗어나서 3년 후 내 아들이 31가 되면은 그때 같이 이 아이디어는 여기서 나오는 거고 경영은 본인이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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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본인이 하셔야 돼요.
내가 뭐 그놈 시키려고 걔가 장사수완이 하도 좋아서.
가가 하는데 경영은 본인이 하셔야 된다는 거지.
음, 음.
주는 가가 되지만 예, 이수가 딱 맞을 것 같네요.
한 2년 그 노는 게 좋아요.
놓을 수 있어요, 근데?
뭐 할 생각은 뭐 아직 하겠다는 생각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제 그 관재의 기운이 이렇게 올해 올 후반부에 지나면서 2년, 3년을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 대주님은 그걸 피하시려면 그냥 뭐 큰 일은 벌리지 않는 게 좋지.
예. 음, 음, 음,
소일거리로는 뭐 이렇게 하신다 생각을 하시고 그런 게 좋겠어요.
음. 나는 여행을 다니까 한 2년을 그냥 <laughs> 어디.
여행?
예.
여행? 여행? 내가 돌아다닌 게 아니라 우리 저기 사람들이 돌아다닌 건데 전국 방방곡곡을. 나는 여기 앉아 있었는데.
그 맞아요. 아니 그 내가 움직인 건 아니고 난 지휘만 하고 있죠 그냥 <laughs> 전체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러기 때문에 또 여행의 기운도 그렇게 왕성하질 못해요.
돌아다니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어, 왕성하질 못해요.
운전을 잘 못해서.
그러니까 그럼 뭐 비행기만 타고 배만 타고 다닐 거야?
음.
안 되잖아 그게.
그 뭐해 2년 뭐 해야 돼 그러면?
그러게 2년 동안 뭐를 해야 되나? 놀 수는 없고 이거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아무리 뭐 자손은 다 성장시켜놨다 해도 그래도 내가 움직여야 되죠. 그지?
그래서 난 그래서
응.
아니 누구 조그만 회사 뭐 이제 경영을 해주 아직 뭐 그런 사람은 없는데 뭐 찾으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런데 그 무척 많아요. 지금 퇴직하신 분들 그렇게 막 그 이력서 넣고요. 막 많아요 그런 분들.
음, 뭐 그런 거야 뭐 또 찾으면
아니 웬만하면은 그냥 꿋꿋이 버티고 계세요 하는데 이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왔기 때문에.
아니 근데 이제 회장은 이제 한 2, 3년만 더 있다 같이 떠나자고 계속 그러는데
음,
또 떠나면 굉장히 어려워요, 회사가. 제가 보기에는 관점은
음, 음,
중심이 없으니까.
음, 음.
이제 지금은 그나마 내가 가운데 나설 지고 있는데 이제 그것도 부담이고 잘못되면 나한테 원망이 다 올 텐데.
아, 그렇겠지?
예.
음,
근데 나를 위해서는 그냥 쉬고 싶고 먹고 사는 건 그냥 큰 문제 없으니까.
음,
그래서 난 그냥 놀면서 소일거리나 좀 <laughs> 먹을 거면 이렇게
음. 그러니까 소일거리나 이 놀지는 못하는데 소일거리라도 해야 되는 기운이에요.
음,
평생을 그래도 일을 하셨잖아요.
글쎄 말이야. 그 일만 하고 살았는데.
그러니까 전생에 뭐 이렇대요.
음,
하여간에 일단 끄고 얘기할게요.
음.